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음, 그 도난 사건 이후에 아침을 챙겨 먹는데요. 어제 남은 거 챙겨 먹고 있어요. 짠! 어제 부대찌개를 많이 해가지고, 그리고 밥이랑 맛있어?
음. <laughs> 김.
<laughs> 아, 김도. 아, 실은 한국 저희 가족들한테도 <laughs> 연락을 못해요. 지금 한국이랑 연락할 수 있는 모든 건 다 차단이 됐거든요. 한국 인증 때문에, 인증 프로그램 때문에. 그래서 친구한테 연락해서 가족들한테 제가 좀 무사하고, 음, 도난을 당했다라는 것만, 당분간 연락이 될 수 없다는 것만 알려놨고요. 오늘이 두 번째 날이라 가지고 어제 당하고 오늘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아침 서둘러서 밥 먹고 경찰서 가서, 어, 그 저, 제 핸드폰 마지막 로케이션을 주고 떠나려고 합니다. 그렇게 많은 기대를 가지진 않아요. 거기 경찰분들이 가가지고 마르셀, 마르세유 가가지고 뭐 그 집을 쳐들어갈 것도 아니기 <laughs> 때문에 일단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다 하고 떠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다시 경찰서에 가는 길입니다. 경찰서에 가서 제 핸드폰 로케이션, 마지막 로케이션 주고 스페인으로 떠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옷은 제 옷이 아니에요. 마크 옷입니다.
Slight left.
왜냐면 제 자켓을 다 도난당했기 때문이죠.
In four hundred meters, turn left.
여러분, 저희 경찰서 도착해서 그 제 핸드폰 마지막 로케이션 정보를 줬어요. 메르, 그 마르세유에 있는. 아, 아직까지 손이 좀 떨려요. 그 어제 도난 일어났을 때는 진짜 막 패닉이었다가 정말 완전 고요했다가 마음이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 충격이 막 다시 돌아오는 것 같아요.
Turn left, then turn right.
그래서 이제 막 손도 막 떨리고. 아, 저희는 스페인으로 향할 거고요. 스페인 가서 심카드 구매하고, 아, 아, 라이브 스트리밍 되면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저희는 떠나보도록 할게요. Ready to go?
Yep.
Ready to go.
Go.
여러분, 저희는 알게 모르게 스페인에 도착했습니다. 약간 좀 저는 약간 넋놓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크가 어 스페인어인데? 이렇게 해서 봤더니 저희 스페인 방금 도착했고요. 이제 어, 통신사 가서 심카드 구해서 음, 캠핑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맞지? 음. This is quite cool.
Turn left.
Vodafone should be here someplace. Is that it right there?
어, 맞다. 저 빨간색 그 느낌표. 스페인 들어와서 심카드를 구매를 했습니다. 어제 프랑스에서 심카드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너무 가격이 비싸고 저희가 오랫동안 프랑스에 있지 않을 것 같아서 스페인에 와서 샀거든요. 이제 가야 될 곳은 어디다? 캠핑장으로 갑니다.
Turn left, then turn right.
도착해서 이렇게 여기에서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저기 네, 홀란드, 네덜란드에서 온 캠퍼도 있어요. 그 제목 보신 거 아시겠지만 저희 어제 튜비 안에 도둑이 들어서 모든 이제 서류랑 <laughs> 물건을 도난을 당했어요. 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 아직까지 그, 그 쇼크가 좀 가진 않은 상태예요. 그냥 기분이 좀 롤러코스터식으로 가고 있거든요. 원래 그저께 프랑스에서 스페인으로 넘어가던 중에 어, 피로가 누적되기도 하고 시간도 늦어서 프랑스 고속도로 이제 휴게소랑 쉼터에서 이제 잠을 청하기로 했어요. 이 모든 일들이 거기서 발생을 했는데요. 발생한 시간대는 새벽 두 시에서 일곱 시 정도로 보고 있어요. 도난 당시에 저희 둘 다 차량 안에 있었고요. 어, 자고 있는 사이에 어, 도둑이 이제 그 문을 따고 들어온 거였어요. 저희는 이제 그거를 몰랐죠.
그래서 조금 지금 생각해보면 아직까지 조금 아찔합니다. 왜냐면 저희 둘 다 있었던 상태였고 앞에선 물건을 다 빼가고 있었던 거여가지고 혹시나 그 사람들의 마음을 <laughs> 잘 더 안 좋게 먹었다면 아무래도 저랑 마크랑 이 스크린 앞에서 있기가 참 힘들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제도 좀 자는 게 좀 쉽진 않았었어요. 일단 물건들을 다 도난을 당했는데요. 어, 노트북 세 대랑 핸드폰 세 개, 그리고 마크 여권이랑 자동차 서류가 다 없어졌습니다. 음, 제 여권이랑 모든 것도 없어졌었는데 도둑들이 확인하고 그게 아마 추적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휴게소 근처에다가 버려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침에 도난당한 거 바로 알자마자 나가서 찾아보니까 몇 개의 물건들은 길거리에 버려져 있어가지고 찾았고요. 카드랑 그리고 제 여권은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주방 도구도 다 들고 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제 급하게 가스, 가스버너 사고 지금 칼하고 가위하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숟가락으로 <laughs> 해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크는 여권도 없고 한국 그 주민등록증 같은 것도 없고 그리고 운-, 국제운전면허증도 없고 한국 운전면허증도 없고 자동차 보험 종이도 사라졌고 모든 서류가 없어요. 마크가 가지고 있던 지갑 자체가 다 없어졌거든요. 아이고, 이게 핸드폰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음, 댓글이 잘 보기가 힘드네요. 이, 아, 김세진님도 감사합니다. 슈퍼챗 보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콩 고맙다. 아, 친구가 들어와 있어서. 그 알람이 제게 울려가지고요. 그냥 시계 알람이 울려가지고 일어났는데 막 그거 핸드폰을 못 찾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맨날 핸드폰을 못 찾기 때문에 아침에 맞지? You never find your phone in the morning. 그래서 아, 그 잘 찾아봐라. 그래서 안 보인다 그래서 안경을 끼고 찾아봤더니 없고 신발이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고 싱크대 쪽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고 딱 봤더니 조수석에 있어야 되는 모든 짐들이 없어진 거 있죠. 그래도 다행인 거는 카메라 그 디에스엘알 그거 하나 남아있고 고프로랑 빅시아미니는 있어서 촬영은 가능할 것 같아요. 아, 방금 라이브 스트리밍을 끝냈어요. 음, 여러분들이랑 <laughs> 얘기하고 나서 진짜로 진짜로 많이 안정이 됐어요. 오늘 슈퍼챗이랑 그리고 응원 댓글이랑 그 라이브 스트리밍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리고 저희는 아, 들어와서 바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했긴 했는데 음식이 다 떨어져가지고 음식 장만도 하고 그리고 주방 식기도구까지 다 도난을 당해서 오늘 칼하고 가위하고 뭐 다 사러 가야 됩니다. 여러분, 저희는 슈퍼마켓 왔는데요. 저 뒤로 열린 거 보세요. 뭐 이거 뭐야? 이거 소세지야? 살라미야?
It's like this, 이런, 이런 거야, 이런 거.
완전 꼬시한 냄새 난다. 그런 거야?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Wow, look at this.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근데 진짜 고소한 냄새 난다. 그치?
한, 한 번 보여줄까?
하몽? 그래, 하몽 보러 가자. 그 하몽이가. 우와, 그건, 그건 얼만데? 어, 칼도 들었다.
우와.
이십오 유로. 근데 가족들이랑 해먹기 진짜 좋겠다. 우리 둘은, 우와, 억수로 크다.
와, 이거 무겁다.
와. 와.
<laughs>
하몽이 주렁주렁 열렸네. 귤 아니면 오렌지.
둘 다 좋아요.
스페인에 오면 진짜 특이한 걸 볼 수 있다 그랬는데 프링글스 하몽이 <laughs> 있습니다. 이제는 오, 허니야, 이거 나 사고 싶다. 이거 한국에서 이, 이거 비싸지 않나? 어?
I want this one and this one.
결국 그거 허니가 사는 거 내가 먹잖아. You buy it and I drink. Right? 여러분, 저희는 이제 훔쳐간 <laughs> 주방용품을 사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보시면 뭔지 아시겠나요? 뚜껑입니다. 그것은 바로 저거의 뚜껑인 것 같아요. 엄청 크죠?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는 운전해서 캠핑장으로 향합니다. 아, 마크랑 얘기를 했는데 한 삼 일 정도는 거기서 지낼 것 같아요.
Turn right, then sharp right.
어, 밀린 빨래도 손빨래하고, 어, 거기서, 어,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가볼게요.
Enter the roundabout, then take the first exit.